오빠 전기쟁이의.
저희 발전기가 600kW인데 속도 조정기의 판에 저속, 정격 속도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항상 정격 속도에 맞추어 운전하고 있습니다만 저속 측에는 어떤 경우에 사용하는지요? 혹시 시운전 시 저속 시동 후 정격 속도로 up하는 것인지요?
아이들 모드라고 적혀있는 발전기도 있습니다. 디젤 발전기는 1800rpm으로 회전해야 60Hz의 주파수가 나오는데 시운전 시 발전기에서 전기를 뽑아 쓰지 않을 경우 전압, 주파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전압, 주파수가 이상이 없으면 엔진을 고속으로 계속 회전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저속으로 회전시켜 시운전해도 엔진 내부 윤활 계통 및 냉각 계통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아이들 모드는 자동차 엔진 공회전과 비슷합니다. 워밍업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 700rpm 정도로 회전합니다. 소음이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시운전 시 소음 피해가 적습니다. 엔진을 장시간 과부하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바로 정지시키면 엔진에 무리가 가므로 저속 회전으로 열을 식힌 다음 정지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차의 경우 엔진이 멈추어도 수분간 팬이 돌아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시운전 후에는 반드시 정상 모드로 전환시켜 놓으세요. 실제로 정전이 되어 발전기가 돌았는데 저속으로 돌아 발전기에서 전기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